안녕하십니까, 투별입니다. 금일은 퍼페티어 갱스터 할배 빌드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면제 빌드에서 액트를 진행하고 힘맵 오 티어 정도 되는 시기에서 힘이 오백이 넘어가면 노란 맵을 가기 전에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빌드를 처음 구상했을 때 수월할 것 같았으나 플레이어의 저항, 소환수의 저항, 그리고 민첩과 지능의 문제로 조금 많이 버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라하실 경우 민첩과 지능을 신경 써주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기입니다. 무기는 모든 주문 스킬 젬 레벨 플러스 일과 무기의 치명타 확률이 십 퍼센트 이상인 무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무기의 치명타 같은 경우에는 퍼페티어 전직 노드 중에 소환수의 기본 치명타 확률이 플레이어의 주 무기 치명타 확률과 동일해지는 이 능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치명타가 높아져야 됩니다. 여기에 빈 전미어는 스킬 사용 시 주문 발동을 넣어주시고 해당 작업대는 구장 재련소를 통해서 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재련소에서 왼쪽 상단으로 쭉 진행하시면 이런 식으로 하수구가 나오는데 여기를 클릭하시면 재련소 터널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조합법을 클릭하시면 얻을 수 있으니 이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투구입니다. 투구는 남작 투구를 사용하는데 여기에는 타락을 통해서 장착된 소환수 젬 레벨 플러스 이가 붙어있다면 매우 좋은 상황이나 현재는 메모리 별로 없어서 일반 남작 투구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방패입니다. 방패는 모든 소환수 스킬 젬 레벨 플러스 일과 소환수의 모든 원소장이 올라가는 방패를 사용해줍니다. 다음으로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부족한 민첩, 모든 스킬 레벨을 올려줄 수 있는 것을 장착해 주시고 여기에는 호박색, 담청색, 진홍색을 사용하여 극에 이른 힘을 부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한쪽 반지는 무보석 반지를 착용해 주시고 여기에선 저항, 힘, 생명력을 챙겨줍니다. 반대쪽 반지 같은 경우에는 부족한 저항과 될 수 있으면 힘, 생명력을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갑옷입니다. 이 빌드는 힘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힘을 올리면 에너지 보호막이 올라가는 조프리의 성역을 사용해줍니다. 다음으로 장갑 같은 경우에는 저항과 생명력, 힘을 챙겨줍니다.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어둠에 대한 경외를 사용해주시고 자신의 자본에 따라서 주월의 효과 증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장착된 심연주월은 힘, 소환수 공격속도, 소환수 물리피해 정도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생명력이 있다면 굉장히 좋지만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힘, 공격속도, 물리피해 세 가지 정도만 챙겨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장화입니다. 장화는 알베른의 적대를 사용해주시고 여기에선 힘과 카오스장이 높은 것을 사용해줍니다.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신성한 플라스크에 출혈 및 타피 면역, 마나 플라스크에는 효과가 제거되지 않음, 나머지는 수은 플라스크와 석영 플라스크를 해줍니다. 여기는 본인이 원하는 능력치를 다시면 되니까 이 부분은 여유롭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 플라스크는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에 소환수의 생명 회복을 챙겼으나 이거는 본인이 원하는 걸 챙겨주시면 됩니다. 장착된 스킬 젬 같은 경우에는 다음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gem들을 설명하자면 남작 투구에 있는 장착된 소환수 gem 레벨 플러스 이 같은 경우에는 좀비와 골렘을 고민했으나 직접 사용해본 결과 좀비는 갑옷에 오링크로 하고 부패 골렘은 투구를 통해서 레벨을 올려주는 게 훨씬 매핑이 좋았습니다. 추가적으로 무보석 반지에는 응징저주를 사용하는데 이는 퍼페티어 사 차 전직으로 주변 적의 몬스터 생명의 이십 퍼센트를 점유하게 돼서 몬스터의 생명이 팔십 퍼센트가 됩니다. 응징저주의 낮은 생명력 상태의 조건을 맞추기 위해선 생명력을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미 이십 퍼센트 까져 있어서 삼십 퍼센트만 까지면 응징저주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저주는 응징이 좋습니다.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염수왕의 영혼엔 협갑 경보병 지휘관을 수확해 주시고 샤카리의 영혼에는 무한한 표류의 공포를 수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패시브 트리입니다. 패시브 트리 같은 경우에는 피오비를 올려드릴 테니 피오비를 참고해 주시고 피오비가 최신 버전이 아닐 경우에는 오류가 나니 최신 버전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전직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전직으론 힘을 절반 나눠주는 것, 이 차 전직으론 주무기 치명타율, 삼 차 전직 같은 경우에는 최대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사 차 전직은 주변의 적 생명력 이십 퍼센트 이상 점유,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해당 영상에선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빌드업에선 효율적인 훈련을 세 개를 채용했는데 그 부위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해당 노드에 있는 지능 이십이 힘 이십으로 대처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능력치라고 보시면 돼요. 해당 위치 또한 마나와 힘 이십을 챙길 수 있으니까 이 부위도 굉장히 좋고, 왼쪽에 있는 부위는 시작 노드를 이쪽으로 타게 되면 힘을 이십을 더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지능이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저는 해당 노드에 mastery를 찍고 여기에 능력치 오 퍼센트를 통해서 민첩, 지능, 힘을 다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위치에 민첩함을 찍어줬는데 해당 빌드가 민첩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해당 노드를 찍고 만약에 민첩이 충분하다면 해당 노드는 빼주셔도 됩니다. 참고로 해당 빌드에선 민첩 백오십구, 지능 이백사십오 이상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해당 빌드는 힘을 높게 챙겼기 때문에 전직 노드와 남작 투구를 통해서 모든 힘이 모든 소환수의 힘으로 추가되기 때문에 힘에서 얻어지는 근접 물리 피해가 굉장히 많이 챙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변산이 되는 소환수 피해 증가값을 올리기보단 적게 챙겨져 있는 소환수 공격 속도를 많이 챙겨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해당 공격 속도는 허리띠에 있는 심연주얼의 공격 속도, 오라로 쓰는 가속, 노드에서 찍혀져 있는 공격 속도, 그리고 심연주얼에 있는 공격 속도, 나중에 빌드업을 하면서 대형 스킬군 주얼의 공격 속도를 챙겨주시면 굉장히 많은 공격 속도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대형 스킬군 주얼의 메인 옵션 같은 경우에는 썩은 발톱과 포악한 이빨 이 두 가지를 챙겨주시고 위치는 해당 위치와 해당 위치 두 개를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임시로 무시무시한 눈주얼에서 공격속도, 소환수 물리피해 이런 식으로 챙겨주었으나 나중에는 부패골렘의 수를 늘리기 위해서 태고의 주얼을 사용하기 때문에 해당 위치의 주얼들은 임시로 사용한다고 보면 돼요. 나중에는 바뀔 거예요. 망령 소환 같은 경우에는 학살의 부족장, 숙주부족장, 완전한 춤추는 검 이렇게 세 가지를 망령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소환수가 꿰뚫기를 챙기기란 굉장히 어렵지만 완전한 춤추는 검에서 꿰뚫기 확률을 이십 퍼센트를 챙길 수 있고 보조잼에서 육십 퍼센트, 대형 스킬군 주얼에서 이십사 퍼센트를 챙겨서 백 퍼센트를 넘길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잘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퍼페티어 갱스터 빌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상 투별이었습니다. 투바.